A가 양수일 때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을 보시면 루트 a의 제곱, 루트 a는 a의 제곱근이기 때문에 제곱하면 당연히 a가 나옵니다. 따라서 이, 이 식은 맞는 식이 되겠고요. 이 번을 보면 루트 a제곱은 a 절대값인데요. A가 양수이므로 그대로 a가 나옵니다. 따라서 이 번 식도 바른 식이 됩니다. 삼 번의 마이너스 루트 a의 전체 제곱은 지금 마이너스 루트 a는 a의 제곱근 중에서 음수인 것이, 음수인 것이기 때문에 역시 a의 제곱근이므로 제곱을 해서 a가 나옵니다. 삼 번도 맞는 식. 사 번의 루트 마이너스 a 제곱은 마이너스 절대값 a가 나온대요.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받고 그대로 나와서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사 번도 맞는 식이네요. 오 번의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의 절대, 아니, 전체 제곱은 마이너스의 절대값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A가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되고요. 따라서 마이너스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어서 a로 나오기 때문에 이 식은 마이너스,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a가 되어서 오 번 식은 틀린 식이 됩니다.